세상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 창조절 넷째 주일을 맞아 서울제일교회 식구들이 기도와 찬송으로 <clears throat> 하나님께 영광을 드리오니 홀로 받으시옵소서. 또한 이 예배를 통해 저희의 눈과 귀를 열어주시어 주님의 말씀을 온전히 따르는 자녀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의 하나님, 지금 저희는 아주 어려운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주님께서는 고난을 당할 때나 기쁠 때나 아플 때에 기도하라 하셨습니다. 어떠한 처지에 있던지 늘 기도하는 <clears throat> 믿음의 자녀가 되겠습니다. 기도로 위로하고 사랑을 나누고 서로에게 힘이 되는 공동체가 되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보시니 참 좋았다 하시며 인류와 모든 생태계의 생명을 축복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람으로 이 땅에 오셔서 고난을 받으시고 아픈 자를 어루만지시며 새 하늘 새 땅을 위해 기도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인간의 욕망과 편리함을 추구하는 어리석음으로 인해 파괴된 당신의 창조 세계를 보고 마음 아파하시며 우리의 잘못을 깨닫고 창조 질서의 회복을 위해 하루빨리 결단하고 행동하기를 기도하고 계십니다. 이제 그 기도에 우리가 응답하여 행동하고 창도, 창조 질서를 회복하는 데 온 힘을 기울여 우리 후손들에게 아름다운 자연과 살기 좋은 세상을 물려주어야겠습니다. 용서의 하나님, 창조 질서를 흐트러뜨리고 파괴한 저희를 용서해 주시옵소서. 지금 저희가 겪고 있는 팬데믹과 기후위기는 인간이 자연을 무분별하게 훼손하고 인간의 이기심과 자본 논리에 의한 결과이고 우리에게 탄소 배출을 이대로 방치해서는 안 된다는 경각심을 주는 것입니다. 지혜 하나님, 세계 정책을 결정하는 사람들에게 계속되는 기후위기에 탄소 배출을 줄이고 궁극에는 탈탄소할 수 있는 지속적이고 확실한 정책을 수립할 수 있는 지혜를 주시옵소서. 저희들도 일상에서 환경을 늘 생각하며 조금 불편하더라도 자연의 회복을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이 예배를 위해 헌신하는 손길들을 기억하시고 축복 내려 주시옵소서. 이 시간 병중에 있는 교우들을 생각하며 기도드립니다. 그들의 간절한 기도를 들어주시어 지치지 않게 해주시고 감사의 기도를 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목사님을 통하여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이 양식이 되어 저희의 일상이 기도가 되고 예배가 되게 하옵소서. 하늘은 푸르고 구름은 높습니다. 바람은 시원하고 햇살은 따뜻합니다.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